너무 익숙해서 미처 몰랐습니다. 우리의 갯벌이 이렇게 대단한 곳이었다는 걸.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우리의 갯벌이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가 되었습니다. 충남 서천 갯벌, 전북 고창 갯벌, 전남 신안 갯벌, 전남 보성 순천 갯벌, 이렇게 네 곳이 선정되었는데요. 그런데 세계의 다른 큰 갯벌들을 두고 왜 우리의 갯벌이 세계자연유산으로 선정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갯벌이 봄과 가을, 시베리아에서 호주 뉴질랜드까지 이동하는 철새들의 유일한 중간 기착지이기 때문이고, 이 철새들 중엔 멸종 위기의 새들이 다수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넓적부리 도요는 멸종위기 야생동물 일 급으로 세계자연보전연맹에서는 현재 이 새가 이백사십에서 사백오십육 마리 정도 남은 것으로 보고 있는 멸종위급종의 새입니다. 황새도 멸종위기 야생동물 일 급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천오백 마리가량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멸종위기 이 급인 알락꼬리마도요, 검은머리물떼새, 노랑부리저어새 등 많은 멸종위기종의 새들이 우리의 갯벌에서 쉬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이 우리 갯벌에 들러서 쉬고 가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우리 갯벌이 다양한 종류의 먹이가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말뚝망둥어, 짱뚱어, 농게, 방게, 참갯지렁이, 낙지 등 많은 해조류와 저서동물들이 철새의 먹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종의 생물들을 품은 우리 갯벌은 바다와 육지 사이에서 완충지대가 되어 파도와 해일의 피해를 줄여주고 바다의 오염을 정화해주며 기후위기의 원인이 되는 막대한 탄소를 흡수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미 많은 면적의 갯벌이 간척사업 등과 같은 개발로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렇기에 더 늦지 않도록 해양수산부에서도 나섰는데요. 해양수산부에서는 갯벌 등급별 맞춤형 관리를 실시하고 갯벌 오염원에 대한 관리 강화, 훼손된 갯벌을 복원하여 탄소 흡수원을 확충하며 갯벌 생태관광을 위한 다양한 정책 추진 및 국제적인 협력을 통해 멸종위기 철새 등에 대한 보호와 우리 갯벌의 홍보를 강화해 나갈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생명의 보고이자 멸종위기 생물들의 피난처 대한민국의 갯벌. 우리를 위해, 우리의 후손을 위해 온전하게 보존해야 할 소중한 보물입니다.